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또 하루를 선물로 주시고 연장해 주셨습니다. 어제는 정직한 것이 가장 큰 긍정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앞에서 생각하며 사는 하루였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계시는데 그 주님의 음성에 즉시 기쁘게 민감하게 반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하루이기도 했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 십오 편의 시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뭔가를 향하여 나아가는 모양들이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는 그 순례자의 모습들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백이십일 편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는 자고 지키시는 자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 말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도움이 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고 믿음의 선배들이 계속 그러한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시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데 그 지키는 방법이 너무 자세하게 그리고 세밀하게 완벽하게 지키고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의 지키심을 더 구체적으로 또 자세하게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너무 실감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지키심은 눈동자와 같다고 하는 그런 표현 속에서 우리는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그분의 이름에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는 것밖에 없음을 압니다. 우리를 지켜나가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손은 우리의 생각과 달라서 우리가 느끼는 어려움과 고통, 그 모든 순간, 순간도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나가는 한 법임을 알고 전심으로 신뢰하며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